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.
옥중아들 안중근에게 보내는 어머니의 마지막 편지. 장한 아들아 보아라. 네가 만약 늙은 어미보다 먼저 죽은 것을 불효라 생각한다면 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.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지고 있는 것이다.
이제
네가 항소를 한다면 그것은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짓이다.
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.
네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즉 딴 맘 먹지 말고 죽으라.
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시.
옳은 일을 하고 받는 형이니 비겁하게 삶을 구하지 말고 대의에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다.
지겨울 때가 있지. 내 맘에 고독이
아마도 이 편지가 이 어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.
푸르른 잎새 위에
여기에 너의 수의를 지어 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.
옛사랑 그대 모습 영원 속에
어미는 현세에서 너와 재회하기를 기대치 않으니
옛사랑 그대 모습
다음 생에는 반드시 선량한 천부의 아들이 되어 이 세상에 나오너라.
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. 그대 생각이 나면.